아, 이거 정말 소리 자체가 무슨 공포 영화다.
전 세계에서 곡을 들은 삼백여 명 사망, 곡을 만든 작곡가가 자살했다 등등 무시무시한 괴담을 무한 생성해낸 이 노래. 미궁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. 섬뜩한 가야금의 선율, 중간중간 튀어나온 알 수 없는 괴성과 기이한 가사들. 무려 십팔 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연주가 되는 이 곡은요, 오로지 가야금과 사람 목소리로만 표현을 해내고 있다는 사실.
우와.
대한민국 가야금계 살아있는 전설 황병기 선생님이 천구백칠십오 년 선보인 국악 연주곡입니다. 처음 이 곡을 명동 국립극장에서 선보였을 당시 여성 관객이 비명을 지르며 공연장을 뛰쳐나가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고요.
음.
<clears throat> 자, 이 때문에 문화 단속이 심했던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에는 곡 자체가 지나치게 쇼킹하다는 이유로 재공연 금지 처분을 받기도 했지만, 자, 황병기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요, 이 곡의 전체적인 주제는 <clears throat> 시대를 살아가는 인간의 희로애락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, 예술로만 받아들이기엔 다소 소름 끼치는 이 노래 지금 두 번 들으셨고요.
어.
한 번 남았습니다.
한 번 더 듣자.
오.
이왕 나온 거 그냥 세 번 들어보자. 뭐 어떻게 되나.
야, 듣고 죽나 한번 해보자.
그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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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아, 그만, 아우, 나 그만 좀 해. 아우, 나 찰리.
아, 제가 저 찰리를 좀 진정시키고 올게요.
아, 나 너무 놀랐어. 아, 나 깜짝 놀랐어. 아, 아, 깜짝이야. 제가, 음.
자꾸 저 뒤를 쳐다보게 돼요. 잘 있나? 또 떨어질 것 같아.